내가 여기에 투자를 얼마를 했는데 라는 그 계산이 서는 순간 블로그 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때부터 조급해지고 유료 강의 듣게 되고, 여러분들은 그런 선택을 하실 필요도 없고 그냥 내가 경험한 있는 그대로. 50대 60대도 블로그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제목이 참 강의팔이스러워서 고민을 하다가 한 분이라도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번 주제는 과연 블로그로 수익을 내는 것에 있어서 적합한 나이는 얼마일까에 대한 궁금증, 그런 차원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제 유튜브 채널을 주로 보시는 시청층이 한 30, 40대 정도 되십니다. 가끔 50대, 60대 분들도 궁금한 내용에 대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여기 보시면 혹시나 이런 게 또 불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이름은 모자이크 처리를 했고요. 내용을 잠시 보자면, 저는 할머니인데 블로그를 하고 싶어서 핸드폰으로 글쓰기만 하고 있고 애드센스 연결이 어렵더라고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더 어렵네요. 핸드폰으로만 블로그가 가능한지요? 질문을 해 주셨습니다. 정말 할머니신데 이렇게 블로그를 하고 계신다는 것 자체가 정말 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또 다른 한 분이 계십니다. 할머니가 겁없이 덤빈 것 같다. 그러나 재미도 있다. 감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셨고, 그 뒤에 관련 질문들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댓글을 남기시면 정말 저도 한편으로는 저렇게 늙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다 보니까 댓글도 정말 자세하게 좀 적어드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댓글이라는 게 글로 설명을 하자니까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은 막 그런 답답함도 막 스스로 느껴지고, 어쨌든 좀 많이 도와드리려고 제 이메일 주소도 알려드리고 하고 있는데 선뜻 또 이메일을 보내주시진 않더라고요. 또 저한테 혹시나 불편하게 느껴질까봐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전혀 생각하지 마시고 메일을 보내주시면 최대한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의 본론인 블로그로 수익을 내기 좋은 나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블로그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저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일단 경험, 애드센스, 블로그스팟이나 워드프레스 이런 것들이 떠오르는데, 아마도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컴퓨터, 뭐 글쓰기 이런 부분들이 먼저 떠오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뭔가 컴퓨터로 하는 거라면 내가 뒤처진 그런 세대인데 과연 글 쓰면서 돈을 벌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걱정도 있으실 것 같고, 자신과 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최신 트렌드로 이어져 가는 부업의 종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일단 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도 이제 올해 40이 되었는데 블로그는 어르신들한테 좀 더 잘 맞는 플랫폼이 아닌가. 어르신이라는 표현이 좀 그러니까 형님, 누님뻘 되는 분들에게 좀 더 적합한 플랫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인터넷 초창기 시절을 한번 떠올려 보면 1990년대잖아요.
PC통신이라는 게 막 보급이 되면서 저는 그때 10대였는데 뭐 천리안, 나우누리, 유니텔 뭐 다 아시죠? 그때 채팅하고 한창 그 머드게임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즐겼던 그때 당시에 대학생 분들이 지금 50대, 60대가 되어 계실 겁니다. 이미 컴퓨터를 처음부터 해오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닷컴 버블이 막 한참 커지고 있던 그 90년 후반부터 2000년 넘어가는 그 시절에 초고속 인터넷이라는 게 나오면서 두루넷이나 메가패스 이런 것들 기억나시죠? 뭐 ADSL. 그 시절에 HTML 조금만 배우면 싸이월드는 기본이고 드림위즈, 프리첼, 네띠앙, 세이클럽 이런 것들 다 꾸며 보셨잖아요. 사진 넣어보고 막 글자 막 왔다 갔다 하는 것들 다 꾸며 보셨을 거잖아요. 그죠? 저도 지금까지 오고 있는 겁니다. 뭐 제가 대단히 뭐 코드를 배우고 그런 거 없어요. 저는 문과입니다. 거기다가 컴퓨터 잘 모릅니다. 그래도 블로그 하는데 전혀 지장 없어요. 두 번째는 첫 번째 거랑 좀 맥락이 이어지는데, 제가 중학교 다닐 시절에는 컴퓨터 활용이나 워드 프로세서 같은, 지금은 없어진 거라고 하더라고요. 좀 물어보니까 지금은 가산점으로 안 쳐주는데 그때 당시는 IT의 기술의 중요성이 좀 부각되던 시절이다 보니까 한글로 시험을 치는 게 있어요. 지금도 시험 남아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시험을 쳐서 나오는 자격증이 고등학교 진학을 할 때 가산점으로 들어갔었습니다. 제가 들어갔으니까 저보다 나이가 많은 분들은 당연히 더 가산점의 좀 중요성을 알고 계셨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런 자격증들을 이미 다 획득을 하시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만, 뭐 그런 자격증이 없더라도 이제 컴퓨터가 막 보급되고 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회사, 뭐 직장 이런 곳에서 이미 컴퓨터를 많이 접하시고, 또 그때는 주 6일이었잖아요. 계속 일을 하던 시절입니다. 그런 분들이 지금 이제 은퇴를 하고 나오셔서 어떤 부업을 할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지금 이미 기술은 가지고 계신 거예요. 이게 무슨 기술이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온 그 경험 자체가 기술인 겁니다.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누구보다 더 컴퓨터를 잘 아는 분들이에요. 결국은 그래서 컴퓨터로 블로그를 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앞에 PC통신부터 쭉 연결해 왔는데, 결국은 경험입니다. 블로그는 경험이 녹아져 있는 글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거예요. 50대, 60대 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자산이 바로 경험이잖아요. 30대, 40대들도 뭐 나름 경험을 한 사람들도 있겠지만 10년, 20년 더 산 사람의 경험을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물론 뭐 최신 트렌드를 알고 있으면 더 좋겠죠. 왜냐하면 대중은 항상 이슈를 찾고 궁금해하기 때문에. 하지만 항상 그런 것만 돈이 되는 건 아닙니다. 50대, 60대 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경험했던 그런 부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인생을 살아갈 때 늘 궁금해하고 필요로 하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건 본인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처럼 뭐 얼굴을 공개하거나 편집을 한다는 거에 뭐 시간을 엄청 많이 투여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앉아서 문서 하나 만든다 생각하고 글자 쓰고 사진 넣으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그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그 글에 광고가 붙으면서 수익이 생기는 거죠. 컴퓨터 키보드로 글을 작성할 수 있으면 돈을 벌 수 있는 게 블로그 부업입니다. 지금 유튜브처럼 뭐 엄청난 그래픽 카드가 있어야 되고 이런 뭐 마이크라든지 다른 장비가 필요한 것도 없어요. 그냥 노트북 하나면 충분합니다. 하다못해 태블릿으로도 할 수 있어요. 저는 2019년도에 네이버 블로그를 할 때 스마트폰으로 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하다가 집에 있는 노트북을 꺼내서 노트북으로 또 작업을 하다가 지금은 맥북에 듀얼 모니터에 태블릿까지 막 연결을 해서 나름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처음부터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모르니까 강의를 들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적게는 30만 원부터 많게는 300만 원까지 전자책과 강의 비용이 굉장히 비쌉니다. 50대 60대 분들이 생각할 때는 그런 비용들이 의외로 안 비싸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 정보를 열어보는 순간 그 가격이 말도 안 된다라는 거를 금방 깨닫게 되세요. 하지만 그냥 에이 돈 날렸네 하고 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럴 바에 시덥지 않은 전자책, 강의 이런 거 듣지 마시고 요즘 인공지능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한 달에 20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한 3만 원 정도만 내면 물어보는 거 다 대답해줘요. 아침에, 새벽에, 저녁에 물어봐도 얘는 친절하고 절대 통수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최고의 정보만을 줄 거예요. 여러분들이 강의파리들한테 넘어가지 마시고 그냥 하루에 글 한 개씩 쓴다, 부담 없이 그냥 그렇게 블로그를 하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손해보는 느낌이 많이 안 들거든요. 내가 여기에 투자를 얼마를 했는데 라는 그 계산이 서는 순간 블로그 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때부터 조급해지고 유료 강의 듣게 되고, 여러분들은 그런 선택을 하실 필요도 없고 그냥 내가 경험한 있는 그대로 블로그에 하나씩 한번 쌓아 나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정말 이후의 삶이 좀 더 달라져 있을 거예요. 제가 감히 50대 60대 분들의 인생을 논하기에는 한참 어린 나이이긴 하지만 하다못해 뭐 조카나 손자들한테 용돈이라도 더 주실 수 있게 블로그가 도와줄 거라 전 생각이 듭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블로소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